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가 벌써 개학입니다. 올해는 더 이상의 연기 없이 삼월 첫째 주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생 육백만 명 모두가 정상적인 학사 일정을 시작하는데요. 학교 방역이 걱정입니다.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교육부 출입하는 최이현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최 기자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의 거리두기가 유지가 된다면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매일 등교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아무래도 밀집도가 높아지면 방역이 걱정일 텐데 준비 없이, 아, 차질 없이 준비되고 있습니까?
네, 신학기 개학을 앞두고 교육부와 학교 현장은 등교 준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우선 교육부는 방역만 전담하는 인력을 일 학기 동안 전국 학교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학교 현장의 오랜 요구사항이기도 했죠. 현재 교육부 계획으로는 유치원에 한 명, 오백 명 이하 학교에 세 명 등 학교 규모에 따라 인력 배치를 계산해 놨습니다.
예.
또 기숙사 학교의 경우 입소생을 대상으로 모두 코로나 검사를 무료로 받도록 지원하게 됐습니다. 기숙사에서 전파가 되면 확산이 되기 쉬우니까 예방하는 차원이고요.
예.
또 내일부터 가정에서 자기 건강 상태를 앱이나 웹으로 파악하는 자가진단 시스템을 시작하는데요. 이때 학생이나 교직원은 물론 같이 사는 가족도 의심 증상이 발생하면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학생들도 뭐 직원들도 등교와 출근을 중단하는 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학생들이 조용한 전파자가 되는 걸 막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계획은 이런데 일단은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가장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코로나 상태를 지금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단계가 조정이 된다면 개학이 또다시 무산되거나 취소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까? 연기나?
이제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는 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어 거리두기가 단계가 이제 상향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일 텐데요.
네네.
현재 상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실까요? 수도권은 거리두기 이 단계고요. 비수도권은 일 점 오 단계입니다. 전국적으로 초등학교 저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은 현재 이제 매일 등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예.
교육부가 또 발표한 학사 운영 방안을 살펴보면 이 단계까지는 매일 등교가 가능하고요. 이제부터 상향되는 이 점 오 단계부터는 삼분의 일 이내에 밀집도 준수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등교 인원 축소가 불가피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코로나 유행이 시작돼서 등교 인원이 축소되더라도 개학이 연기될 가능성은 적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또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밀집도 원칙이 나와 있는 상황이어서 지난해와는 달리 학교 현장의 혼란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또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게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는 급식 부분도 걱정이 됩니다. 어, 뭐 학교 가기 전에 좀 학부모들께서 집에서 직접 미리 좀 지도해 줄 부분이 있을까요?
네, 현재 이제 급식과 관련해서 추가 지침 사항이 내려오는 건 없고요. 이제 나올 계획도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다만 이제 수도권의 지역은 매일 등교나 전교생 등교 등에 대한 노하우가 일부 쌓인 상황입니다. 학교 내에서 칸막이를 설치하고 뭐 한 칸 띄어앉기 혹은 탄력적으로 식사 시간을 운영하는 뭐 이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비말이 튀지 않도록 또 밀집도를 최소화하도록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예.
집에서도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이런 지도를 꾸준히 해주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오랜 시간 방학도 있었고 또 원격 수업 등으로 인해서 늦잠 자기 뭐 이런 일상화된 면이 있어서 학교 스케줄에 맞도록 신체 활동의 흐름을 바꾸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모두가 좀 의식적으로 주의하면서 안전한 등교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이현 기자 잘 들었습니다.